선장님 오늘 그래도 문어 많이 나왔죠? 뒷분들이 많이 낚으셔가지고. 아닌데 아까 선장님 되게 좋아하시던데? <laughs> 제가 분명히 들었는데 오늘 와 이러노 이러는데 <laughs> 다 들었는데 저희
많이 나올 때 다 좋아합니다.
와 이래 많이 나오노?
와 이래 많이 나오노 이러시는데.
상당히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오전과 같은 포인트로 진입하고 있는데 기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오전에는 이렇게 말하기 힘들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아졌어요. 철수까지 한 3시간 정도 아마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후반전을 이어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부장님 준비되셨죠? 자, 5마리 채워봅시다. 이번엔 문어 맞는 것 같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야, <laughs> 귀한 문어 한 수 하셨다. <laughs> 사장님 오늘 몇 마리 낚으셨어요?
두 마리.
2마리? <laughs> 아까 더 낚는 것 같은데.
한 마리 빠지고.
아, 그러셨구나. 아, 그래서 2마리구나.
네.
이 좋은 느낌에 딱 문어 한 마리로 또 화답이 딱 오면, 그죠? 왠지 느낌이 좋은데 이때 한 마리 딱 걸려오면 최고인데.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아, 맞아요. 엄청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사장님 몇 마리 낚으셨어요? 5마리? 아, 그래서 저렇게 여유가 있으시구나.
<laughs> 있는 자의 여유.
<laughs> 예.
여유가 아니고 허리가 봐서.
<laughs>
저희는 허리 이제 부러질 것 같습니다. <laughs> 문어를 못 잡아가지고 앉아서 쉬기도 민망하다.
아, 갑자기 문어에 대한 복수심이 많이 생기는데요.
막 생기면
문어에 대한 복수심이 이때까지 없었는데.
아니요, 오늘 근데 부장님한테 원인이 있어.
네.
문어하면서 계속 방어 생각하고 있었잖아. 안 돼.
문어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요?
당연하죠.
전에 세진호 있잖아.
예.
세진호를 한 번 더 타서.
예.
5마리에서 다시 3마리로 조정해야 되나? <laughs> 다시 하향 조정해야 되나요?
한번 해봐야죠.
<laughs> 자, 남은 시간 이곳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힛! 빠졌. 아니면 그냥 조개 껍데기였는가 보다. 네, 올라오다 말아버리네. 속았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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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이고. 아까 문어가 맞았었나봐요. 살떼기 붙어있다, 살떼기. 문어가 맞았네. 아, 참. 아, 아깝다.
자진해서 올라온 문어를
챔질을 너무 세게 해서 뜯어넣는가 보다. <laughs>
그냥 슬.
네.
나는 이제 안 하지. 오래됐고. 문어 문자 다 해놨는데요. 아, 끼어납니다.
개운해요. 저는 부장님이 없는 동안에 개운하지 않았어요.
잡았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입질 한번 받았는데 살점만 떨어져서 올라왔어요. 챔질을 너무 크게 해서 그런가 봐. 민폐입니다, 이거.
제 머릿속에 지금 나살이 이제 며칠 날까지.
<laughs>
<laughs> 그러세요.
아니, 문어 낚시하면서 문어만 생각해야지. 조끼도 예? 문어 쪽에 옥토퍼스 입고 계시면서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문어가 안 되겠죠.
마음을 다 잡으셔야 됩니다. 문어를 무시하시는 거예요, <laughs> 부장님은. <laughs> 역시 탁월하십니다. 기량이 남달라. 지금 한 대다섯 마리째 아니에요? 대단하시다. 우리는 못 낚아도 그래도 배에서 나오니까 <laughs> 다행이라고
아, 너무 긍정 마인드로 너무 긍정 마인드로 가는 거 아닙니까?
해야 되나? 일단 배에서 나오니까 맨땅에 헤딩하는 것 같진 않잖아요. <laughs>
배 안 붙게, 배 안 붙게. 줄 밖으로, 배 밖으로. 줄을 밖으로. 일체로 줄을 밖으로 밀어라. 그렇지. 올라왔나?
왔다 왔다 왔다.
축하합니다.
왔다.
아, 다 참 대단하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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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한 번 더 타겠습니다.
아이고.
아, 귀하다 귀해.
아, 다 참 진짜 귀하다.
아, 사장님 마지막에 실력 발휘 하신다.
실례 재수.
오늘 낚이는 문어는 재수로 낚을 수 있는 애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막판에 막 샥 올리는 거 독점 촬영이네. 완전히 카메라만 세례 받고.
와, 막판에. 와.
요번 오, 요람니다.
오, 사이즈.
아이!
아, 에이, 빠졌다. 아이고.
에헤이. 아이고, 아깝다.
사장님 빨리 담그세요. <laughs> 혹시 모른다.
예.
<laughs>
바람 참다. 어이.
아깝다.
야, 좀 기다리고.
오늘따라 부장님 너무 초췌해 보입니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잠도 못 주무시고.
문어라도 많이 잡았으면 덜 피곤할 텐데, 맞죠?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가 문어를 너무 우습게 봤어.
<laughs> 그런 것 같아.
3년 전에 그 문어가 아니야. <laughs> 지금 문어는 애들이 진화를 했어. 세대를 계속 거듭나면서 진화를 했어.
3살 더 먹었으니까.
네.
이제 진짜 정보를 교환하는 거다.